오늘의 대상어종은 농어와 광어와 <laughs> 우럭인데요. 아직까지 남아하지 않은 대상어들을 한번 만나보려고 해요. <laughs> 파이트! 오! <laughs> 서해안에서 농어 손맛을 보네요. 아이 참, 지금은 포말에 쏠게요. 제발 제발. <laughs> 라인이 불안해서. <laughs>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계속해서 캐스팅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렛츠고 보트피싱! 안녕하세요. 렛츠고 보트피싱의 진행을 맡고 있는 지긴걸 최운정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충청남도 태안에 위치한 마검포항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할 이 보트가 엄청난 세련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만나볼 어종, 자, 농어와 광어, 우럭을 대상으로 해서 한번 낚시를 해볼 생각인데요. 저에게 낚여줄 고기가 있을지 <laughs> 저 기대해 보시죠. 렛츠고 보트피싱! 오늘 오전부터 날씨가 너무 춥고 또 오늘 물때가 조금 물때다 보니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은 보트가 너무 세련되고 멋있어 보여서 또 스피드를 내고 또 기대감에 부풀어서 첫 포인트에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 첫 포인트를 딱 도착을 해서 저는 채비를 하고 있었고요. 포인트를 아니까 뭘로 공략을 하겠다라고 알고 미리 채비를 다 해놓으시고 바로 캐스팅을 하신 분께서 첫 바이트를 바로 딱 받아내셨어요. 그때 한건 기대에 부풀어서 빨리 채비하고 캐스팅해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내버려.
<laughs> 네, 마검포항에서 한 10분 또 이동 안 해서 이거 거아도 이 농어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조금 이제 물이 갈 때 농어가 나와줄지. <laughs>
아, 오늘은 날씨도 좋고 물때는 조금이라 별론데 아주 뭐 활성도 베이트도 많고 농어 활성도가 아주 좋네요.
농어 진짜 농어 캐스팅 게임 정말 좋아하는데 너무 오랜만에 나온 것 같아요. 올해 처음인 것 같아요, 농어는. 저도 개인 낚시로 농어를 한 번도 못 나온 것 같아요. 파이트! 오! <laughs> 아, 농어 오늘 올해 처음인데? <laughs> 아, 올해 농어 손맛을 못 봐서 너무 아쉬웠는데 이렇게 또 서해안에서 농어 손맛을 보네요. 아, 나의 첫 농어. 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빼주셨구나. 어머, 난 minnow 빼려고 하시는 줄 알고 제가 뺄까 해서, 아, 이렇게 또 이렇게 친절하시네. <laughs> 아, 오늘 출발이 너무 좋네요. 우리 가이드 해주신 우리 선장님께서 바로 농어를 낚으시길래, 아, 오늘 좀 일이 잘 풀리겠구나 딱 안도가 됐는데 바로 저도 캐스팅 하자마자 이렇게 준수한 사이즈의 농어가 나와줬습니다. 저 오늘 하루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계속 계속 대상어 만나보도록 할게요. 렛츠고 보트피싱! <laughs> 아, 농어 낚시 너무 좋아하는데 못 왔어 계속. 감사합니다. 초들물, 초날물 요럴 때 가장 입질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딱 그 시간대가 지나가면 입질을 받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나 오늘 같은 날은 조류가 워낙 없다 보니까 그나마 조류가 있을 때 빨리 낚아내야 됐었거든요. 그래서 바짝 열심히 캐스팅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농어 낚시한 채비는요, 이 루어가 제가 굉장히 또 좋아하는 많은 농어들을 만났던 그런 minnow예요. 연안으로 가까이 쳐야 된다고 해서 이거 포인트는 일부러 floating line에 minnow를 사용을 했어요. 채비 손실이 걱정이 돼서 제가 굉장히 아끼는 루어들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floating 타입으로 어디 하나 걸림이 없게끔 <laughs> 채비 손실 없게끔.
일부러 jerking을 천천히 주고 있어요. 사이즈들이 그렇게 큰 건 아닌 것 같아서 좀 느린 액션에 편안하게 먹어주지 않을까 싶어서. 작은 농어들은 이 schooling돼서 대부분 몰려서 이렇게 다니는 경우가 많고요. 정말 사이즈 좋은 우리가 일명 따오기라고 하는 큰 농어들 있죠. 걔네들은 그렇게 이렇게 여러 마리가 함께 다니지 않더라고요. 낱마리로 다니고, 이 작은 사이즈들의 농어들은 약간 이제 붙어서 서로 같이 협력을 해서 <laughs> 베이트 피시를 공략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농어들이 굉장히 똑똑해요. 생각보다. 이 베이트 피시 몰아서 이제 서로들 몰아놓고 이제 먹이 활동도 하고, 얘네들이 은근히 또 예민하고. 근데 한 포인트 잘 만나면 그래도 마리수 농어 만날 수도 있고 굉장히 재미있는 낚시입니다. 그래서 농어 낚시 하시는, 전문적으로 농어만 하시는 분들이 좀 꽤 있어요. 매니아 분들이. 농어 캐스팅 게임. 나 너무 시끄러워서 빠졌나 봐. <laughs> 나 너무 시끄러워서 농어가 다 도망갔나 봐요. <laughs> 나 신나가지고. <laughs> 이번엔 좀 빠르게 한번 공략도 해보고요. <laughs> 느리게 해봤다, 빠르게 해봤다. <clears throat> 이 농어 낚시 하실 때 다양한 루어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이 minnow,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minnow나 floating 타입의 minnow나 sinking 타입이 있고 suspending 타입이 있어요. Floating은 뜨고, sinking은 가라앉고, suspending은 그 수심을 유지하는 그런 minnow만 해도 그렇게 세 가지가 있고, 또 바이브라는 자체 그냥 릴링만으로도 떨림이 이 wobbling 생겨서 떨림으로 해서 농어를 유인하는, 그리고 jig에도 웜 게임이 있습니다. 되게 다양한 루어를 사용해서 농어를 낚을 수가 있어요. 각각의 루어마다 그 재미가 있어서 초보자분들은 되게 바이브를 많이 사용하세요. 그냥 릴링 계속 이렇게 감기만 해도 lure 자체에서 액션이 나와서 농어들 입질 받기가 편하거든요. 그냥 뭐 jerking 같은 거 안 해도 되니까. 솔직히 이 jerking이 처음 하는 분들 좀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 좀 가라앉혀야 되나 보다. 그죠?
지금 sinking 타입의 minnow를 사용하고 있어요. 수온이 조금 내려가서 아무래도 sinking 타입이 잘 물어주네요.
저번 주까지는 물색이 탁해서 안 나왔는데 이번 주는 아주 잘 나와주네요.
지금 얘네들이 좀 예민해진 것 같아요. 지금 밑에 그래서 아까 floating minnow에 나오던 애들도 아까 우리 가이드 해주신 오너님이 sinking minnow에 잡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조금 깊은 수심을 노려보려고 저는 아예 바이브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쉬운 루어, 그냥 감기만 하면 되는 lure, retrieve만 하면 막 감아들이기만 하면 물어요. 던져서 가라앉아서 채비 손실이 조금 있다는 점. 짜투리 라인 잘 보관하고.